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주시가 시민원탁회의를 본격 추진합니다. 시민들이 지역 현안 의제를 직접 선정하고 결정하자는 취지입니다.
오는 시월 첫 원탁회의를 앞두고 시범회의를 열어 운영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임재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주시가 참여 민주주의의 실현을 위해 시민원탁회의를 추진합니다. 각계각층의 시민들이 참여해 주요 현안에 대한 의제를 설정하고 토론해 의견을 모으는 것입니다. 본격적인 시민원탁회의를 앞두고 시범회의가 열렸는데 시민들의 참여와 관심이 높습니다.
시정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알 수도 있고 또 우리가 그 평소에 생각했던 거를 의견도 뭐 낼 수도 있는 어떤 그런 소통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겠습니까.
뭐 시청이라든지 이런 데 가서 뭔가 얘기하고 싶을 때 그 방법도 모르고요. 이렇게 뭐 글을 올린다고 하지만 저희 글을 진짜 보고 답변을 주시는지도 모르는데 일반 시민들도 아 이런 회의를 통해서.
경주시는 다른 시군에서 운영하던 형식적인 원탁회의 방식을 벗어나 시민들이 스스로 주요 의제를 설정하고 결정하는 방향으로 원탁회의를 추진합니다.
현안 문제가 서로 갈등을 가질 때는 원탁 토론을 통해서 시민들께서 상대방의 의견을 이해하고 내 의견만 주장하는 것이 아니고 또 나의 의견을 또 상대방한테 이해시킬 수도 있는 그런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원탁회의 관련 추경 예산을 일부 삭감하고 다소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던 경주시의회는 긍정적인 효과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의원들의 고유 권한인 의결 기능을 침해받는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어, 그보다도 복잡 다양해진 현대사회에서 어, 민감하고 쉽게 결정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시민들의 뜻을 통해서.
경주시는 시범회의에서 나온 의제를 놓고 오는 시월 일일 경주 화백 컨벤션센터에서 삼백여 명의 시민들이 참여한 가운데 제일 회 시민원탁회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임재국입니다.